감사합니다. 아버지의 계획하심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이 시대의 선지자로 우리 전 목사님 세워주셔서 전 목사님이 이제 이 해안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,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 우리는 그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합력할 수 있는 자리에 역사적인 순간에 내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역사는 지속되어지고 있고 계속 쓰여지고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현재의 이 역사, 우리가 어느 순간에 어느 자리에 있어야 되는지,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참으시고 우리를 사용하실지 저희들은 알지 못하지만은 끝까지 인내하며 아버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아버지께서 이루시는 그날까지 우리 전 목사님을 도와 정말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도 없지만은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동역하며 마음 아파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찾고 나가는 그 역사의 현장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써 가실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, 요셉을 아버지 하나님 감옥에서 왕궁으로, 아버지 하나님 죄수에서 총리로 손바닥 뒤집는 것처럼 확 뒤집으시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, 지금 어떤 순간에 우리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손바닥 뒤집는 것처럼 뒤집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확실하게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뒤집어 주시옵소서. 우리를 통하여서, 우리를 사용하셔서, 우리 귀한 전 목사님 사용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뒤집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한국을 살려내고 복음화를 이루어나가는데 아버지 하나님, 이 한국을 다시 한번 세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 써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목사님 무엇보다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어루만지셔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대적 사명을 완수해야 됩니다. 하나님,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함께 하시는 분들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세미한 음성으로 내가 한다, 내가 한다, 내가 한다라고 세미한 음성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. 이곳에서의 이박 삼 일 동안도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다시 한번 힘을 얻어 아버지의 역사를 새롭게 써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, 일꾼들로 세워 주옵소서. 부족한 종 세우셨사오니 잠시 동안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눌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선생님이 되어 주셔서 가르쳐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